이곳 인제 다목적 체육관에서 펼쳐집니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안영진입니다. 서대성 해설위원 제 곁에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굉장히 많은 농구 팬분들이 좋아하시는 그리고 기다리셨던 이 3x3 3차 대회가 드디어 인제 다목적 체육관에서 펼쳐졌고요. 오늘은 바로 이제 예선 이후의 결선 무대 바로 펼쳐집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기 인제 날씨 뭐 무더웠던 여름을 아주 아주 시원하게 날려버리고 아주 맑은 공기 속에서 지금 체육관 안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주 그 맑은 공기가 <laughs> 그대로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 펼쳐질 이 결선 무대의 첫 경기는 우선 U18 퍼펙트와 그리고 분당 삼성의 경기로 펼쳐지는데, 분당 삼성의 경우에는 또 U18부에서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히고 있는 팀 중에 하나죠.
네, 그렇습니다. 그동안 특히 많은 또 이 관심 있는 계시 3대3에 관심 있는 분들은 아실 텐데 여기 강민성 선수라든가 박범영 선수 이런 선수들은 상당히 저희가 볼 때는 아주 취미로 농구공을 만지기에는 조금 아까운 느낌도 드는 아주 그런 선수입니다.
예.
네.
그렇긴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삼성 썬더스 분당점에서 이제 클럽 소속으로 이 선수들이 또 속해 있는데, 삼성 썬더스의 영고 지명을 받을 정도로 어느 정도의 또 재능 있는 선수들이기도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오늘 경기의 라인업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퍼펙트 박시윤, 최우영, 김상원, 김상형, 그리고 분당 삼성 이문성, 박범영, 강민성, 박이한 선수가 나오게 되고요. 또 오늘 결선 무대의 또 첫 경기인 만큼 이 선수들이 가지고 있을 이 부담감이 또 상당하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분당 삼성 같은 경우는 조 1위로 예선을 통과했지만 조금 불운하게도 한 번 더 6강전을 한번 치르는 경우가 될 텐데요.
네.
강력한 우승 후보 분당 삼성을 맞아서 퍼펙트가 어느 정도의 경기를 펼쳐질지 참 궁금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KXO는 지난 7월과 9월 홍천과 서울에서 이제 1, 2차 대회를 치르고 인제에서 이제 3차 대회를 진행하고 있는데, 코로나19로 굉장히 어려운 상황 속에서 이 3대3 농구의 발전을 위한 굉장히 또 많은 노력을 또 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기 참가자 전원이 PCR 검사라든가
예.
정확한 어떤 규칙 하에서 방역 수칙을 철저하게 지키는 가운데서 지금 치러지고 있는 대회라 더욱더 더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경기장에 입장을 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이제 PCR 검사 음성 결과지가 이제 모두 있어야 입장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대회 관계자들만 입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농구 팬분들에게는 조금은 아쉽지만 방송을 통해서 그 아쉬움을 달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U18부에서 C조에 속했던 분당 삼성 2승을 거두면서 1위로 진출했고요. 그리고 퍼펙트의 경우에는 A조에서 2위를 기록했습니다. 원주 YKKA에게 패배를 했는데 2위로 올라온 만큼 오늘 경기 또 더 큰 무대로 올라가겠다는 그런 각오도 남다를 것 같아요.
근데 A조 같은 경우는 <laughs> 지금 아주 보기 드문 경우가 나왔는데 세 팀 다 동률을 이뤘고, 거기서 이제 그 점수 따져서 거기서 이제 조 1위, 2위가 뭐 판가름이 났는데요.
예, 그렇죠. 네.
뭐 조 1위 못지않은 어떤 뭐 그런 훌륭한 경기를 네, 보여주었습니다. 네.
자, 이번 대회가 상당히 조금은 특이한 것 중에 하나는 바로 3라운드 일정이 이제 모두 마무리가 된 이후에 오늘 오후부터 이제 4라운드 예선이 또 출발하죠.
네. 네네, 그렇습니다. 뭐 그동안 그 뭐 코로나 그 상황 때문에 뭐 여러 대회가 지금 뭐 개최하는데 어려움이 있었는데 이번에 그 지금 여기 인제에서 뭐 오랜만에 대회를 여는 만큼 뭐 아주 좋은 여건에서 한 번 더 뭐 그동안에 어떤 못 열었던 대회를 한 번 더 해보자라는 그런 어떤 취지로 뭐 갈증을 좀 풀고자 네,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우선 제가 알고 있기로 이제 일정표상에는 4라운드 예선은 KXO 리그를 참가하는 팀들만 나와 있던 것으로 확인을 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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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리그에 참가하는 선수들만 한 번 더 하는 걸로 네, 알고 있습니다.
네. 자, KXO 리그를 참가하는 선수들 역시나 오늘 모두 확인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중계방송 마지막까지 끝까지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퍼펙트와 분당 삼성 선수들이 코트 위에 입장을 합니다. 먼저 몸을 푸는 시간이 있었는데 아무래도 또 코로나19로 인해서 선수들이 뭐 마스크를 착용하고 입장하는 선수들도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마스크를 착용하고 경기를 하는 선수도 있고요.
네.
네, 마스크를 벗고 하는 선수도 있는데, 뭐 아무래도 뭐 저도 뭐 마스크를 끼고 해봤지만은 뭐 조금 갑갑한 면은 있습니다. 근데 뭐 본인 <laughs> 네, 조금 숨이 찹니다.
이게 조금이 아니라 굉장히 클 것 같은데요.
숨이 찬데 뭐 본인의 어떤 취향에 따라서 뭐 어쩔 수 없는 네.
네. 자, 저 가벼운 러닝만 하더라도 이 마스크를 착용하고 뛴다는 것은 굉장히 또 어려운 상황이 조금 있을 수 있는데, 우선 경기를 시작하기 전에 이 윌슨 후원 협약
네, 그렇습니다. 뭐 네, 뭐 윌슨 오늘 사장님 오신 것 같은데, 네, <laughs> 네, 사장님입니다.
사진 촬영이 좀 있네요. <laughs> 네. 아, 사장님이신가요?
네, 뭐 한국 지사 사장님이겠죠.
예. 네.
네,
자, 환한 미소와 함께 강원농구협회 그리고 후원 협약 카드를 들고 이제 기념사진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
그만큼이나 3x3 무대에 대한 이 앞으로의 조금 지원 역시나 더욱더 기대해볼 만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뭐 어제 뭐 저 사장님 오셔서 뭐 아주 어제 오후도 다 같이 하셨는데 상당히 뭐 관심을 많이 가지고 네, 지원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경기를 앞두고 있는 선수들 역시나 아, 3x3 무대가 정말 더욱더 좋아지고 있구나라는 걸 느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일단 첫 게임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네.
네.
또 오늘 3라운드 결선 무대의 시작을 알리는 경기이기 때문에 이 선수들의 멋진 경기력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양팀의 선수들이 코트 위에 입장합니다.
신체적인 조건만을 봤을 때 우선 피지컬적으로 조금 더 높이가 좋은 팀은 분당 삼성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뭐 한눈에 확연히 지금 뭐 어떤 볼륨감이 느껴집니다.
네.
네.
검정색 유니폼의 19번 박범영 선수의 키가 196cm라고요.
네, 네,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시작하자마자 반패스 골밑 그리고 반칙 선언됩니다.
네. 네, 아주 그 뭐 backdoor cut에 의한 뭐 아주 아주 그 시원한 플레이가 한번 나왔는데, 네, 아주 메이드가 됐었으면 더 좋았을 것을 조금 아쉽네요.
네.
네.
자유투 one shot이 우선 주어졌고요.
네.
그러니까 서대성 해설위원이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메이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박범영 선수와 강민성은 약간의 아쉬움을 서로가 주고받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공격 리바운드 가져온 이후에 외곽 빼줍니다. 백 동작 안쪽 파고들면서 미들슛 실패.
네, 아쉽습니다. 네. 지금은 그 슛하는 순간에 골밑으로 컷인하는 선수가 있었는데 그 선수한테 패스가 갔으면 하는 좀 아쉬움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선수들이 이제 경기 시작과 관련해서 빠르게 조금 코트에 적응하는 것 역시나 조금 필요해 보이고요. 그리고 곧바로 트래블링이 선언됐습니다.
네.
자, 이문성 선수의 드리블 장면에서 트래블링이 나오면서 소유권을 넘겨줍니다.
네.
리바운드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오른쪽 코너 2점 슛 실패. 공격 리바운드 가져왔고 가볍게 점퍼 또 한번 실패합니다. 박범영의 리바운드. 안쪽 파고들면서 더블 클러치.
지금 3대3 경기는 뭐 개인적인 어떤 능력에 의해서 뭐 거의 결정이 되는 부분이 많지만 조금 더 뭐랄까 짧은 시간 12초 안에 이루어져야 하긴 하지만 조금 더 뭐 서로가 좀 볼 갖다가 주고받는 패스 동작에 의한 좀 플레이가 좀 만들었으면 하는 좀 아쉬움이 있네요.
네.
네.
자, 삼성의 수비가 좋았기 때문에 최우영 선수가 shot clock에 쫓겨서 던졌고요. 득점으로는 만들지 못했습니다. 자, 볼을 뺏어냅니다. 퍼펙트의 공격. 외곽에서 그대로 쏩니다. 2점슛 조금 짧았습니다. 박시훈이 한번 던져봤고요.
네.
강민성. 최우영의 수비.
네, up and under. 네, 아쉽습니다. 네, 메이드가 안 됐네요.
네. 메이드적인 부분이 조금은 아쉬운 삼성의 상황인데요.
<laughs> 네.
다시 한번 강민성 베이스라인 공략 그리고 휘슬이 울립니다.
지금 보시면은 볼을 갖다가 처음에 이제 그 심판한테, referee한테 볼을 받으면 그 선수가 바로 뭐 링으로 돌진을 하는데요.
네.
최소한 한두 번 정도의 어떤 패스 동작, 그러니까 움직여서 볼을 받는 그런 부분에 그 부분 일어난 이후에 그 offense를 좀 들어갔으면 합니다. 왜냐하면은 디펜스가 정지된 상태에서 준비하고 있는 상황은 offense 하기가 좀 더 힘들어집니다.
네.
네.
자, 이문성 선수의 추가 자유투가 있었고요. 지금 장면은 앞서 박범영 선수의 더블 클러치 장면이었습니다. 자, 추가 자유투는 실패합니다.
네. 추가 자유투가 또 실패. 리바운드가 네.
살려냈는데요. 소유권으로 넘어갑니다.
네, 아쉽습니다.
자, 패스미스까지. 퍼펙트가 경기 초반에 약간의 흐름을 내줬어요.
그렇습니다. 네, 지금 뭐 아주 분위기를 처음에 많이 내주고 시작하는데 농구 게임은 뭐 개인적인 능력이 중요하지만 계속 말씀드리는 거지만 뭐 어쨌든 혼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네.
그래서 조금은 서로가 조금 더 손을 맞잡았으면 하는 느낌이 드네요. 네.
서대성 해설위원도 이제 지도자를 하셨었는데
네.
서대성 해설위원이 이제 지도하던 선수들이 만약 기가 조금 죽어 있다.
네.
그럼 선수들에게 좀 어떻게 사기를 끌어올리게끔 유도를 하십니까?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뭐 오늘 뭐 100점을 지든 50점을 지든 상관이 없으니 단 니네한테 바라는 것은 기죽지 말고 좀 자신 있게 해달라 라는 얘기만 합니다.
네.
네, 자신 있는 모습 보여주고 뭐 스코어 상관없이 자신 있게 해라 라는 얘기를 하죠. 네.
자, 서대성 위원님의 말씀처럼 지금 퍼펙트 선수들에게는 어느 정도의 조금 자신감이 필요해 보이기도 하고요.
네, 상당히 지금 그런 느낌이 듭니다.
예.
네, 네, 좋습니다. 지금 스크린에 의한 네, offense. 네, 다시 또 스크린. 네, 그렇죠.
박시윤 그리고 바깥쪽 빼줬고요.
네, 네, 아주 흐름이 좋은 흐름입니다.
그대로 올라갑니다. 김상혁!
네.
네. 지금 서대성 해설위원이 계속 이 흐름이 괜찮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곧바로 퍼펙트의 오늘 경기 첫 득점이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그 득점은 외곽 지원이었습니다.
네, 지금 계속 그 뭐 분당 삼성 소속 선수들이 뭐 피지컬적으로 또 아주 우위에 있으니까 그냥 그 뭐 1대1로 그냥 다 하는데 뭐 물론 좋습니다.
네.
좋은데 조금 더 주고받는 동작, 그래서 디펜스를 좀 움직이게 하는 그런 동작이 또 있었으면 합니다.
그렇습니다. 점수는 2대5 석점차 리드하고 있는 삼성.
자, 이것은 저렇게 하는 공격은 또 1대1이죠. 네, 무조건. 네.
자, 골밑 이문성 어렵게 던져봤지만 백보드에 맞고 나옵니다.
자,
퍼펙트는 어느 정도 외곽 슛에 강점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도 외곽 슛 꽂아 넣었습니다.
네, 네.
두 점을 더하면서 어느새 점수는 한 점 차. 박범영 손끝에 살짝 걸렸습니다. 박시윤.
그렇죠. 스크린 동작. 이제 롤 해주고 그 다음에 움직여주고.
네.
그렇죠.
안쪽을 파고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러한 offense는 지금 보셨지만은 자, 또 오펜스 리바운드를 또 잡아가는 어떤 그런 상황이 됩니다.
리버스 레이업 실패. 네.
왜냐하면은 자, 디펜스를 움직이게 하는 거죠. 움직이게 하면은 아무래도 그 리바운드를 위한 박스 아웃이라 그러죠. 박스 아웃 동작이 힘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자, 패스를 주고 커팅을 한다든지 패스를 주고 스크린을 간다든지 하는 어떤 그런 플레이에 의해서 찬스를 만들어내는 그러한 게 필요합니다.
네.
그래야 자, 확률도 높아지고 또 리바운드를 잡을 수 있는 어떤 가능성도 높아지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자, 강민성 선수의 트래블링이 있었고요. 지금 퍼펙트가 한 가지 또 하나 아쉬운 점은 지금 파울 관리가 좀 안 되고 있습니다.
아, 파울 너무 많네요.
네, 파울이 현재 6개입니다.
네. 지금 이제부터는 파울하게 되면 two shot이 지금 주어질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아주 불리한 상황입니다.
박범영 화려한 드리블 그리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반칙을 이끌어냈고요.
아이, 네. 네, 저렇게 되면 또 2점을 또 헌납할 또 경우가 생기는데, 네, 아주 불리해진 상황입니다.
네.
네.
이렇게 되면서 지금 팀 파울 개수가 7개가 됐습니다. 6분 19초, 굉장히 많은 시간이 남아있는데요.
자, 저 부분은 자, 지금 그 분당 삼성이 지금 뭐 파울을 갖다가 지금 7개씩이나 만들어냈는데, 자, 퍼펙트도 사실은 그 1대1 능력으로만 가지고 상대를 하려고 하지 말고 조금 더 볼을 주고 움직이는 동작으로 인해서 링으로 향해서 들어가는, 그러니까 driving이라 그러죠.
네.
뭐 컷인도 좋고 링으로 하는 드라이빙에 의한 공격, 그 다음에 거기에 단발로 그치지 말고 바로 링으로 향하지 말고 거기에서 패스가 또 이루어져야 됩니다. 어시스트 패스 이루어져야 되는 거죠.
네.
그렇게 되면은 충분히 뭐 못할 게임이 아닙니다. 뭐 충분히 할 수 있는 게임인데 너무 1대1 능력에만 의존을 하는 것 같고, 그래서 네.
우선 또 한 번의 득점이 나옵니다. 점수는 넉점 차까지.
네.
그리고 오른쪽 코너 조금 짧았습니다.
네, 네, 좀 아쉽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디펜스를 세워놓은 상태에서 그냥 슛을 해버리는데,
네. 박시훈의 반칙과 함께 팀 파울 개수는 8개, 그리고 작전 타임을 요청하는 퍼펙트입니다.
네.
퍼펙트의 상황이 좀 좋지 않아요. 앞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어느 정도 공격에 있어서 활로를 찾는 듯 했으나 파울 관리에서 어려움을 겪으면서
네. 네, 파울 관리. 그 다음에 뭐 조금 힘들어 보입니다. 그래서 조금 휴식을 가져가는 것 같고, 뭐 여기는 그 사실 뭐 지도자, 그러니까 뭐 벤치에서 뭐 코치라든가 뭐 이런 분들이 자 지시를 못 하기 때문에 선수들끼리 의사소통이 중요합니다.
예, 그렇죠.
그래서 뭐 지금 뭐 스코어 상황 물론 보고 있지만, 자, 시간이 남은 시간, 파울 상황, 그리고 지금 본인들이 어떤 지금 안 되는 부분을 갖다가 서로 서로 얘기를 해서 뭐 서로에게 어떤 격려를 하고 했으면 합니다. 네.
지도자가 경기 중에 지도를 하지 못하는 만큼 선수들이 코트 안에서 순간적인 판단 능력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 부분들을 원래는 이제 뭐 5대5 같은 경우는 뭐 벤치에서 뭐 지도자라든가 아니면 뭐 앉아있는 선수들이 소리를 질러서 뭐 알려주기도 하는데, 지금 뭐 3on3 같은 경우는 뭐 지도자 앉는 경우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 지금 한 명이 앉아있지 않습니까?
네.
밖에 앉아있는 선수도 그렇고 뛰는 선수도 그렇고 서로가 서로에게 어떤 뭐 정보 공유를 하는 거죠. 계속.
자, 우선 김상영 선수가 two shot 기회를 가져왔습니다. 자유투 1구는 실패.
아, 네.
곧바로 2구를 준비합니다. 점수는 4대9. 2구는 성공. 넉점차. 삼성의 공격 그리고 강민성. 어렵게 자, fadeaway는 실패합니다.
자, 지금 보면은 지금 뭐 이제 지금 퍼펙트 같은 경우는 지금 개인적인 능력이 지금 뭐 조금 힘이나 이런 부분이 조금 분당 삼성이 뒤지기 때문에 지금 디펜스 하는 부분도 그 사실 지금 어떻게 보면 아쉬운 부분이 볼 가진 사람 그리고 볼 갖지 않은 선수가 두 명이 있는데 그 나머지 볼 갖지 않은 선수에 대한 디펜스 수비하는 수비자들이 조금 더 도와줬으면 하는, 볼 쪽으로 좀 쳐져서 볼 쪽으로 좀 위치를 이동해서 도와줬으면 합니다.
네,
지금 거의 1대1에 의한 공격의 끝이기 때문에 뭐 나머지 있는 선수들은 크게 걱정을 그리고 또 그 외곽 슛을 갖다가 막는 것보다는 치고 들어가는 공격, 확률 높은 공격을 좀 제지를 했으면 하는, 네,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렇습니다. 자, 석점차 상황. 박범영 2점. 또 한 번의 외곽슛 곧바로 응수합니다.
네.
자, 김상형. 확실히 외곽에서 어느 정도 강점을 좀 보여주고 있는 퍼펙트입니다.
네.
박신이 또 한 번 빼줬고 왼쪽 던집니다. 왼쪽 꽂힙니다.
네. 아주 뭐 좋습니다.
아, 좋은데요?
아주 뭐 지금
지금 순식간에 한 점 차까지 따라 붙었습니다. 그리고 반칙.
또 two shot입니다. <laughs> 네.
예.
네. 파울이 발목을 잡을 것 같네요.
그러니까 팀 파울 관리만 조금 됐더라면 오늘 경기, 이번 경기가 사실 어떻게 될지 잘 모를 것 같았는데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 뭐 퍼펙트 같은 경우는 외곽 슛이 아주 호조를 보이기 때문에 조금 파울 관리만 조금만 했으면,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1대1 디펜스만 하지 말고 좀 팀 디펜스, 좀 도와주는 디펜스 좀 했으면 저렇게까지 파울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네, 아쉽습니다.
자, 1구를 성공했던 박범영 그리고 2구를 준비합니다. 2구도 성공.
네.
자, 퍼펙트의 공격. 박시윤 곧바로 외곽슛.
네.
어우, 0점 조준이 굉장히 잘 됐는데요.
그렇습니다. 아주 무섭게 들어가는데요.
예.
네.
박범영.
네, 저것은 무리입니다. 저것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그냥 혼자서 1대1로 그냥 하는 거죠. 지금 조금만 지금 옆에서 help defense가 들어오니까 선수가 어떻게 지금 못하고 지금 에러가 났는데, 비어있는 선수를 좀 찾을 수 있는, 네. 저것도 아쉽습니다.
네. 자, 확실히 인사이드에서 조금은 약점을 보이고 있는 퍼펙트고요.
네,
강민성 파고들면서 강민성
높이에서 절대적으로 불리하죠. 네.
골 밑에서 마지막 박범영이 처리합니다. 왼쪽 코너 곧바로 던집니다.
네.
림 맞고 나왔는데 박범영 선수가 넘어지면서 코트가 약간은 예.
네, 코트 약간 균열이 일어났네요.
특설 코트로 따로 설치를 하고 있는데요.
네네.
조금의 정비가 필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이 코트 자체가 선수들이 만약 넘어지게 된다면 조금 상처를,
네, 조금 그 일반 뭐 플로어보다는 좀 딱딱한 그 재질이라 뭐 좀 부상의 경우가 나옵니다.
네,
뭐 좀
그러니까 장점은 쉽게 미끄러지진 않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찰과상의 좀 의미가 있죠.
예,
조금 뭐 좀 특이합니다. 뭐 일반 마루 바닥보다는 좀 딱딱한 부분이 있는데 뭐 지금 이게 지금 뭐 피바에서 지금 아주 정해놓은 어떤 코트라. 네.
좀 확실하게 코트를 다시 재정비를 조금 하고 있는데 이게 경기장을 코트를 설치하는 것도 상당히 원래는 시간이 꽤 걸리는 작업이죠.
네네, 그렇습니다. 지금 그 퍼펙트 같은 경우는 아까 뭐 금방 캐스터가 말씀하셨듯이 게임 시작을 잘못한 것 같습니다.
네.
그 시작 때부터 조금 기에 눌렸다고 볼까요? 하여튼 그래서 거기서 뭐 어이없는 뭐 파울이 자꾸 나오는데 그 시작만 조금 잘했더라면은 지금 저렇게 팀 파울 개수라든가 뭐 스코어상을 보면 차이가 별로 안 나지 않지 않습니까?
네.
2점 차이인데 충분한 스코어인데 시간상으로도 남아 있고 그런데 그 파울이 조금 네, 발목을 잡을 것 같습니다.
자, 분당 삼성이 경기 초반 확실히 분위기를 가져갔습니다만 퍼펙트의 입장에서는 외곽 지원과 함께 빠르게 추격의 불씨를 살렸고요.
네.
하지만 어려운 점이 있다면 현재 양 팀의 팀 파울 개수는 굉장히 많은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퍼펙트는 9개, 그리고 분당 삼성은 현재 팀 파울 개수 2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코트의 정비가 완벽하게 되지 않았기 때문에 선수들은 우선 조금 대기를 하면서 경기가 잠시 지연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네, 지금 분당 삼성 같은 경우는 지금 팀 파울을 저렇게 상대가 많이 했기 때문에 뭐 간단하게 뭐 이런 뭐 좋은 신장을 이용한 뭐 박범영 선수라든가 이런 선수들이 뭐 링에 가까운 위치에서 자리를 잡고 거기서 볼만 패스만 투입이 된다 그러면 뭐 파울만 얻어도 two shot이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절대적으로 유리하죠 지금.
자, 지금 코트를 먼저 설치를 했었는데 코트가 약간은 올라와 있어서 지금 그 부분을 정비를 하면서 코트 위에 선수들은 공을 만지면서 지금 계속해서 몸을 조금 풀고 있고요.
네. 네, 지금
양 팀의 경기는 남아있는 시간은 3분 41초가 남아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비가 되는 대로 곧바로 경기는 계속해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아무래도 선수들이 첫 경기다 보니까 조금 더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있긴 한데요.
네, 지금 예상치 못했던 어떤 뭐 그 코트의 어떤 그런 뭐 부작용이 일어났는데 지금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실제로 뭐 5대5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보면, 예를 들어서 뭐 뜻하지 않게 경기가 중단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뭐 그런 경우가 뭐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중단됐을 때는 사실은 스코어를 지고 있는 분위기를 뺏기고 있는 팀이 사실 한테는 더 나쁠 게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 우리가 뭐 이제 5대5 같은 경우는 이제 경기가 조금 뭐 뜻대로 되지 않을 때 타임아웃을 요청해서 뭐 벤치 이런저런 뭐 얘기를 하고 이제 그 조금 휴식을 가지고 가는데 그건 뭐 일단 리듬을 끊는 거죠.
네.
리듬을 끊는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경우는 예전에 그 요 앞에 홍천 대회에서인가요? 그때 한번 분당 삼성이 그 누구하고 했죠? 그 결승에서 졌는데 아쉽게 졌는데 그때도 비슷한 상황이 일어났습니다.
네.
잘 하다가 중단이 됐어요. 게임이 뭔가에 의해서. 그러고 나서 묘하게 그 경기를 갖다 뺏긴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는 오히려 지금 지고 있는 퍼펙트로서는 뭐 오히려 좀 더 다행이지 않을까 싶은 느낌이 드는데요. 뭐 반드시 결과는 예단할 수 없지만 어쨌든 간에 퍼펙트로서는 네, 아주 좋은 부분입니다.
정식 농구 경기에서도 이제 그러한 부분 때문에 작전 타임을 굉장히 사용을 잘 하는 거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작전 타임 이후의 공격이 상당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기장이 조금 재정비가 확실하게 된 이후에 다시 진행이 됐을 때 그때 퍼펙트 선수들이 어떤 모습을 보여주느냐가 오늘 경기의 마지막 관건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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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지금 자, 지금 코트 정리가 끝나고 나서 바로 퍼펙트가 오펜스에서 좋은 모습이 한 두 개 정도 인출된다 그러면 또 뭐 분위기는 또 바뀔 수 있는 거죠.
네. 그렇죠.
네.
점수는 2점 차. 퍼펙트의 강점인 외곽 지원 하나면 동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분당 삼성 현재 팀 파울 관리는 상당히 잘 되고 있는데 퍼펙트의 외곽 지원으로 어느 정도 추격을 조금 허용하고 있습니다. 코트의 정비가 모두 완료가 됐습니다. 우선 경기가 다시 재개되기 직전에 심판이 선수들에게 조금 전 문제가 있었던 위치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해줬고요.
네, 네, 네.
3분 41초가 남아있는 상황, 경기 다시 진행됩니다.
자, 이번 디펜스 상당히 중요합니다.
네, 박범영 그리고 반칙을 이끌어냅니다.
네, 또 파울. 파울입니다. Two shot이죠.
예,
아, 좀 아쉬운 부분이, 자, 지금 분당 삼성의 지금 공격 패턴을 보면은 볼 잡은 선수가 그냥 림으로 돌진을 하는데 그 옆에 있던 다른 수비를 하는 지금 퍼펙트 선수들이 조금 더 좁혀서 공간을 좀 좁혀줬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네요. 네. 옆으로 패스가 없습니다. 잡으면 그냥 림으로 돌진을 하는데 그 부분을 조금 알았으면 준비를 했으면 좋을 텐데, 네, 그냥 지금 본인의 디펜스 앞에만 지금 가서 가 있는데 아쉽습니다.
그렇죠. 자, 1구는 놓쳤던 박범영, 2구는 성공합니다. 13대 16, 석점차.
지금 저게 안 좋은 것이 지금 two shot을 쏘고 다시 또 공격권을 가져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것은 지금
마지막 득점까지 성공을 했고 터치아웃도 했습니다. 13대 17 넉점 차. 퍼펙트는 팀 파울 개수가 10개입니다. 박시윤
그렇죠.
빙글 돌면서 외곽 조금 짧았습니다. Shot clock violation에 걸립니다.
네, 잽 스텝에 의한 슛인데 네, 지금 디펜스를 많이 흔들지 못했습니다.
네.
디펜스를 많이 좀 흔든 다음에 또 오펜스 동작 일어나야 되고, 자, 지금 보면은 볼 잡은 선수가 다 그냥 지금 시간은 많이 없습니다. 물론 뭐 적극 공격을 해야 되는데 볼 잡은 선수가 그냥 하지 말고 잡아서 보다 좀 움직여서 움직이는 선수를 찾아서 그 선수 패스가 좀 갔으면 합니다.
박시윤 2점 슛 실패.
네.
리바운드를 강민성 가져옵니다. 오늘 강민성 선수가 트래블링에 조금 자주 걸렸는데요. 박범영 득점 실패합니다. 하지만 리바운드 가져온 이후에 마지막 골밑 이문성 넣어줍니다. 왼쪽 코너.
네.
또 한 번은 리바운드를 다시 가져오는 강민성. 석점을 넣게 된다면 분당 삼성은 이 경기를 끝낼 수 있습니다. 골밑 득점 이제는 2점이 남아있습니다. 박시윤 들어갑니다. 어려운 자세 블락슛.
네.
그리고 반칙이 선언됐는데요. 강민성 선수가 약간은 미소를 띠고 있기는 하지만 표정만으로 심판들에게 조금 어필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뭐 본인의 느낌으로서는 뭐 그냥 완전한 블락슛이 아니냐라는 뭐 표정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자유투에 성공합니다. 그리고 박범영 흔들면서 파고듭니다. 강한 몸싸움 그리고 반칙 선언과 함께
네, 지금 뭐 이제 two shot인데 two shot을 다 넣게 되면은 네, 경기가 마무리되겠습니다.
예. 자, 현재 U18부 6강 경기가 펼쳐지고 있는데요. 박범영 1구를 실패합니다. 자유투 두 개를 모두 넣으면서 경기를 끝낼 수 있었지만 한 개를 놓쳤습니다. 2구는 성공. 삼성은 경기 승리까지 이제 한 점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박범영 직접 올라갑니다. 왼손 득점 성공.
네.
경기 종료됩니다. 퍼펙트와 분당 삼성의 U18부 6강 첫 번째 경기. 분당 삼성이 21점을 먼저 넣으면서 4강 무대에 직행을 했습니다.
네. 네, 아주 뭐 우승 후보다운 어떤 뭐 그런 훌륭한 경기를 보여주었습니다.
네.
네.
확실히 선수들이 경기를 조금 치르면서 트래블링적인 부분 그리고 메이드적인 부분에서 역시나 아쉬움이 또 남을 수 있는 경기였던 것 같기도 하고요.
네네네, 네, 그렇습니다. 뭐 항상 뭐 완벽한 경기라는 것은 없습니다. 물론 뭐 경기를 하다 보면 뭐 미스 샷도 나오지만 뭐 어떤 트래블링이나 뭐 이런 뭐 violation이라든지 뭐 그런 부분들이 자꾸 발생을 하는데 뭐 어쩔 수는 없습니다.
네.
뭐 게임 경기란 것은 하다 보면은 턴오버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인데, 근데 조금 아쉬운 부분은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뭐 그런 부분을 조금 줄 수 있다. 자, 무슨 얘기냐면은 본인의 1대1 능력으로만 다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뭐 팀 동료를 좀 이용하는 스크린 동작, 커팅 동작, 뭐 패스에 의한 어떤 플레이 그런 부분들이 조금만 더 있었으면 더 완벽한 보다 좋은 경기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어떤 느낌이 있습니다.
네. 자, 저희는 잠시 후에 이제 볼트바스켓과 그리고 나이스 트라이의 남자 오픈부 6강 경기로 잠시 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